오늘 소개할 차량은 대우 육 점 오 톤 윙바디입니다. 대우 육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 구월입니다. 그리고 윙 길이는 내부 길이가 구 미터 이십오, 높이는 이 미터 오십, 폭은 이 미터 사십이고요. 후축이 달려 있습니다. 후축. 그 다음에 이백육십 마력이고 오십삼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 파워특장차 홈페이지가 지금 리모델링 중이고요. 또 나중에 이 리모델링 하고 나서 검색 방법이라든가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요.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 아, 다음은 제 이 차량의 사진을 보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정면에서 좌측을 이쪽이 잘 보이게 이렇게 찍어서 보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대우 육 점 오 톤, 어, 오 톤에 축 따라 가지고 육 점 오 톤 만들어 놓은, 음, 윙바디 트럭이고요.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다음은 이 사진의 정면을 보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어, 깔끔하게 도색이 돼 있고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정면에서, 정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우 육 점 오 톤 후축 차량이고 윙바디 트럭이고 오십삼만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이 사진은 후면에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특히 이 우측의 측면이 잘 보이게끔 해놨고요. 다음 사진은 윙 내부 모양을, 윙 내부 모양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어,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 미터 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 미터 이십오, 아니 이 미터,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오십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미터 사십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쪽은, 이쪽은 후면에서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 부분이 잘 보이게 찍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다음 후면 사진, 그 다음에 다음은 타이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 타이어.
그 다음에 어, 뒷타이어, 뒷타이어 앞쪽 사진과 뒤쪽 사진을 동시에 찍어 놓은 거고요. 다음은 이 차량의 스틱 기어를 중심으로 해서 찍어 놓은 거고요. 이백육십 마력에 오십삼만 킬로미터 뛴 차량의 사진을 지금 계기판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다음은 이 사진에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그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홈페이지는 지금은 파워특장차에 가가지고 파워특장, 아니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파워특장차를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다음에는 다음 영상을 찍을 때는 제 홈페이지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제 이 사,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제 홈페이지를 이동해서 홈페이지에서 일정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홈페이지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제 홈페이지 지금은 파워특장차로 되어 있는데 아마 다른 이름으로 어, 이월 삼일, 아니 삼월 일일부터는 다 다른 이름으로 홈페이지명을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간편 검색 부분은 제가 그대로 놔두고 검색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차량이 대우 차량이었습니다. 대우 차량, 현대가 나오네. 대우 차량, 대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윙바디였죠. 소분류에서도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윙바디, 그 다음에 육 점 오 톤이었죠. 육 점 오 톤에서 육 점 오 톤까지, 칠 점 오 톤까지, 팔 점 오 톤까지 이렇게 해서 조회를 몇 년에서 몇 년? 십이 년이었죠. 아까 십이 년에서 십이 년까지, 뭐 예를 들어 십오 년, 십팔 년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십이 년까지 아까 그 차량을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 차량이었죠. 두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십이 년식이 세 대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보여드리고 간편 검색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상세 검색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소는 저희 매매상 사무실 주소고요. 저희 매장은 별도로 있습니다. 제가 자리에 없을 때도 많으니까 미리서 하루 전에 전화를 주시고 상담을 한 다음에 출발하시고요. 원거리에서 오시는 경우도 많고 근거리에서 오시는 분도 있겠지만, 에, 멀리서 오시는 분들 특히 전날 상담을 주시고 충분히 설명을 들으신 다음에 차량의 재고 이상 유무, 차량의 재고 상황을 파악하시고 혹시 이 영상이 나가고, 나가고 나서 팔릴 수도 있으니까 꼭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확인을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저하고 상담을 충분히 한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주소를 받으시고 저희 매장 주소를 받으시고 꼭 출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